감자. 오늘 요리의 주제는 아주 심플해요. 돼지고기 덮밥 플러스 파김치 찌개. 고기 바로 구울 거기 때문에. 와, 엄마 설탕 안 사갖고 왔네. 나 설탕 없지? 설탕이 없다. 아, 오케이. 오케이. 설탕을 찾았어요. 양파를 볶으면 달라지는데 알아요. 넣으면 달라질 거예요. 설탕 정도의 아니거든요. 근데 필요한 게 있어서 그래요. 설탕은 구했으니까 신경 쓰지 말아요, 여러분. 제가 구했다고 하잖아요. 예? 요게 중요해요, 요게. 요거 아시죠? 뚜기뚜기 오뚜기. 이 회사 양념 잘 만든다. 고기 삼겹살 있는 거 조금, 그리고 목살 있는 거 이렇게 좀 많이 이렇게 뜯어가지고 양념을 좀 허복하게 이 정도? 보이나? 이 정도? 그냥 아예 그냥 적셔온다고 생각을 해. 적셔온다고. 그 생각이 제일 쉬워. 살짝 잠가보고 좀 이따 한번 다시 잠가야 되지만, 식용유를 한 숟갈을 어떻게 하냐면은, 이게 사람들이 되게 어려워하더라고. 한 숟갈을 재는 게. 잘 봐요. 그냥 손쉽게 수저를 쓰지 않고 한 숟갈인 걸 알려드릴게요. 자, 한 숟갈. 자, 이게 한 숟갈이에요. 자, 이게 안 타, 이거. 놔둬야 돼. 불 줄이면 안 돼. 불 줄이면 안 된다고 말했지. 불 줄이면 안 돼. 아, 설탕이 없네. 이 무조건 설탕이야. 물엿이랑 올리고당은 안 돼. 무조건 설탕이야. 내 말을 들어야 돼. 무조건 설탕이야. 이 요리는. 이유가 있어. 이유가. 무조건 설탕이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설탕 사와야 돼. 이거 안 돼. 자일리톨 설탕이고 뭐시기고 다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설탕 사와야 돼.
안녕하세요. 설탕이 어디 있을까요?
사탕이요?
설탕.
아, 사탕이요? 이쪽에 있습니다.
여기 있네요. 감사합니다.
돈 빼고, 1만 원 빼고.
36,000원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아, 36,000원.
아, 3만 얼마요? 왜 이렇게 비싸요?
3,600원이요. 3,600원이요.
오, 설탕 3만원씩이에요? 역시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장난이 아니네요. 물가가. 아이고, 돈을 더 열심히 벌어야 되겠네요.
요새
예?
아유, 예, 빼셔도 돼요.
물건이 물건이 많이 올라서요.
아유, 죄송합니다.
아, 그래, 물건 많이 올랐어요.
아, 죄송해요. 아유, 제가 1만 원짜리 좀, 이거 1만 원짜리 받으면서 내가 나도 모르게.
아유. 아이고.
아유, 죄송합니다.
아껴 먹겠습니다. 예.
예, 예.
수고하세요. 아, 집까지 존나 멀네. 안녕하세요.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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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됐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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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야! 아니야. 그래. 두식이 네가 사면 20만 원 줄게. 이 정도는 해줘야 돼. 아, 힘들어. 오케이, 지금 딱 좋다. 오케이, 불 꺼, 이제. 빨리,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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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되라고! 아, 무슨 뜸을 1분 동안 들여. 열어! 오픈 도어!
문 열어요.
잘 먹겠습니다.
와, 진짜 최고다. 최고야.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다. 내가 이거 누가 먹어도 맛없다고 하잖아? 근데 1대1로 뜰게. 응? 맛없다고 한 놈하고 내가 붙을게. 아, 여러분 자연스럽게 치우는 방법 알아요? 아, 잘 먹었습니다.